주소서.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생명의 주인이신 주님, 진실을 두려워하는 불의한 권력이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을 끊임없이 방해하고 있습니다. 주님, 세월호의 온전한 인양과 올바른 진상규명으로 안전한 대한민국을 건설할 수 있도록 저희 모두가 인내하며 마주잡은 손 놓지 않고 진실을 향해 용기 있게 걸어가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이 땅의 민주주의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진리이신 주님, 피 흘리며 이룩한 민주주의는 질식하였고 서민들의 삶은 절망의 벼랑, 벼랑으로 내몰리고 사드 배치로 한반도와 동북아의 평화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주님, 탐욕으로 어리석어진 위정자들의 영혼을 정화시켜 주시고 국가폭력, 자본폭력으로 고통받는 이웃들을 위로해 주시고 저희가 당신의 가르침에 따라 인간의 존엄성과 사회의 공동선을 실천하며 무너진 민주주의를 다시 일으킬 수 있도록 저희에게 지혜와 힘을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 정의와 평화를 위해 기도하러 모인 여기 이 사람들을 돌보아 주시고 저마다 애덕의 삶을 줄기차게 이어갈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 성령의 불꽃으로 피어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봉헌성가 나를 받으옵소서입니다.